2023년 미리캔버스 기여자의 수익은 89만 6,715원이었습니다. 2024년은 19만 9,380원, 2025년 3월 12일까지 34,044원의 수익이 났습니다. 수익 아쉽냐고요? 제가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도 수익이 계속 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? 단순 요소, 이모티콘으로 계속 수익이 나고 있는데요. 단순한 요소는 지금 등록이 안 되고 이모티콘 그리기도 쉬운 게 아닙니다. 그렇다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사진입니다. 현재 25년 2월, 3월, 23년도에 등록했던 하늘 사진이 계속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이것도 어렵다면 AI로 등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처음에는 몇십 원의 수익일 수 있으나 쌓이면 몇백 원, 몇천 원이 될 수 있습니다. 단 미리캔버스 이용자들이 어떤 사진을 사용할지에 대한 고민은 필요하겠죠?